오늘은 팔 부분을 왁싱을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상태를 좀 볼게요. 제 털이라고 보니까 그나마 봐줄만한데 좀 더럽네요. <laughs> 자, 왁싱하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지금 털이 보면 이런 식으로 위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결이 이렇게 돼 있어요. 보이시죠? 더럽지만 한번 보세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왁싱을 할 때 가장 기본적인 사항은 왁스를 묻히고서 이 털의 방향에 털 방향 쪽으로는 먼저 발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털 방향 쪽으로 왁스를 바른 다음에 뗄 때는 털의 결의 반대쪽으로 떼는 거예요. 아셨죠? 그 다음에 뗄게요. 먼저 붙일게요. 왁스를 먼저 바릅니다. 털 방향으로 발라줘요. 털 방향으로 발라주고 중요한 건 끝부분은 이렇게 손잡이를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요. 손 잡을 때 편하게 좀 도톰하게 끝부분을 도톰하게 이렇게 만들어주신 다음에 마르기 전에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털이 잘 왁스에 붙도록 꾹꾹 눌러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쓰담쓰담 해주신 다음에 아래에서 한 방에 떼야 돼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 부분 이렇게 각질까지 떼어진 부분 이렇게 하고 여기 보이시죠? 여기를 경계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는 하얗고 여기는 까맣고 보이시나요? 자세히 보이시나요? 아무튼 그렇게 돼요. 여기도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자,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하고 밑에 부분은 손을 잡을 수 있게 이렇게 좀 도톰하게 만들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좀 꼭꼭 눌러주시고 쓰담쓰담 좀 해주시고 반대쪽으로 왁스를 이렇게 붙였으니까 반대쪽 아래에서 위로 떼야 되겠죠? 이렇게 떼어줍니다. 맨들맨들한 거 보이시나요? 여기 보이시죠? 이 부분 떼지 않은, 왁싱하지 않은 부분이랑 왁싱한 부분 보이시나요? 털이라서 그나마 덜 아픈데 이게 이제 브라질리언이나 좀 연약한 살결에 가면 갈수록 좀 통증이 심해요. 네, 여기도 마저 할게요. 이 부분. 이 부분 할 거예요. 바른 다음에 좀 왁스를 좀 식혀줘야 돼요. 꼭꼭 눌러주시고 쓰담쓰담 좀 해주시고 이렇게 하면 맨들맨들해졌죠? 그런 다음에 왁싱을 다 했으면 수분크림이나 진정크림으로 이렇게 좀 화가 나 있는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에 진정크림을 좀 발라줘요. 화난 부분을 조금 진정시켜줘야죠. 이렇게 하면 왁싱 끝!